감사패 구례북초등학교 십구 회 구례군의회 의원 선상원. 귀하께서는 특별한 사명감과 헌신적인 봉사정신으로 모교 및 동문회 발전과 동문 상호 간의 유대관계 증진에 기여한 공로가 지대하므로 우리 동문 모두의 마음과 정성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 구례북초등학교 제칠 대 총동문회 회장 손정식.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이 어, 북초등학교 어, 동문회를 송년회 플러스 체육대회 여러 차례 한 십여 년 이상을 참석했던 것 같습니다. 대단히 그, 어, 반갑고요. 여러분들 봉사라고 생각하지 말고 임원은 희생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어, 부탁을 합니다. 희생을 하지 않을 각오가 안 돼 있는 사람은 조인트 까겠다고 제가 겁, 겁박도 했습니다. 지금 이번에 그, 어, 칠 대 회장으로 역임하셨던, 어, 손정식 회장님, 어, 서울도 아닌 구례에 거주하시면서 이렇게 서울 왔다 갔다 하시면서 대단히 고생한 걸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북교 화이팅! 우리가 살아가면서 삼 대 네트워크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학연, 지연, 혈연입니다. 이거 무시할 수 없어요. 근데 북교 동문회는 학연은 다 잘 갖추고 계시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삼 대 마피아 집단이 있어요. 한국을 움직이는. 첫 번째 뭐예요? 호남향우회. 두 번째 해병전우회. 세 번째 고대 동문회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성삼장으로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북교만큼은 구례의 향우회를, 재경향우회를 뒷받침하는 리더 그룹 겸 코어 그룹입니다. 북교는 구례군에서 한 축을 차지하는 많은 인재들이 배출한 명문 초등학교입니다. 앞으로 북경은 멘티와 멘토가 활성화되는 그런 학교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어서 커팅 케이크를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모교 총동문회 향우회가 발전되길 바라는 의미의 커팅입니다. 그럼 커팅 케이크를 먼저 하겠습니다. 그죠?
건배제의 하겠습니다. 우리 구례북초와 가정가장 여러분의 가정가정마다 건강을 기원하며 파이팅입니다. 파이팅!